안녕하세요. 전 서울대 휴먼시스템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현배입니다. 이 수업을 위해 교수진이 개발한 성소수자 진료 역할극을 이제 해봤어요.
구독, 좋아요 막 이렇게 한다고.
어떻게 오셨죠?
딸이 지금 대학생이에요. 대학 잘 다니고 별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여자친구가 있는 걸 알게 됐어요. 좀 놀라고 걱정이 돼가지고 좀 상담을 받아보려고 왔습니다.
아니, 저는 여기 왜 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 자꾸 괜히 남의 핸드폰 막 훔쳐보고 그래가지고 온 거예요.
어머.
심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냐 걱정이 돼가지고요.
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빠 이상해.
좀 있어봐. 선생님 좀 말씀 들어보게.
환자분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우선 제가 파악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둘이서만 진료를 하는 게 보통은 일반적이에요.
괜찮아?
저는 아빠 있어도 돼요.
그러면 <laughs> 유튜브적 허용으로 <laughs> 이렇게 셋이서 진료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떤 성적 지향을 갖고 계신지 상대에게 느끼는 끌림을 얘기하는데요.
성적 지향이 뭔가요, 선생님? 저는 아빠가 얘기한 것처럼 옛날에 남자친구도 있었고 여자친구도 있었고 그게 왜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빠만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 많거든.
아, 진짜 아빠 옛날 사람이라 그래.
일단 싸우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랑 결혼을 하고 사귀고 이게 자연스럽게 느껴지시는 것처럼 사실 이런 성적 지향을 갖고 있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여기서 이제 오는 어떤 사회적인 질병이 있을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버님뿐만 아니라 사실 주변 지인이나 학교 친구들 아니면 사회에서 만난 어떤 사람들, 이런 분들한테도 그런 똑같은 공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 어떤 우울증이라든지 불안 증세라든지 오히려 더 그거는 이 환자분을 더 힘들게 하는,
사실 딸하고 사이가 지금까지 좋았어요.
좋아요.
예, 제 교회 집사님이 언제 그런 말씀을 우연히 하신 걸 들었거든요.
친해요.
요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동성애가 좀 유행을 하고 있는데 치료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딸이 좀 평범하게 좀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거든요. 부모로서.
아빠 날 봐. 평범하지 않아. 이미 평범하지 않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전환치료로 인해서 실제로 효과를 본 것보다 효과가 없었다는 것이 연구로 이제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트라우마로 남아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악영향을 끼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태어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지지해 주시고 좀 더 사랑을 그런 쪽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것이 환자분들한테는 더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 만약에 받아들이기 힘드시다면 주기적으로 오세요. 저도 bi예요. <laughs> 저는 사실 pansexual입니다.
플러스.
그래, 뭐 너가 좋다는데 뭐 내가 어쩌겠니.
왜 자꾸 우리 집에 놀러 오는 거 싫어하고 그러지 좀 마.
시간이 필요할 것 같구나.
누구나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의사 선생님이시니까 한 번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제 딸이 지금 이렇게 옛날에 남자친구가 있었다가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 게 뭐 의학적으로나 뭐 건강 면에서 뭐 이상은 없는 거죠. 그런 말씀인 거죠.
네. 괜히 했잖아. 안 해도 된다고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
네. 이제 내가 상담을 받아야 되겠다.
네.
플러스.
어떠셨나요? 네.
제가 잘 했나요?
의학교육 어디서 받으셨나요? <laughs> 네.
<laughs> 학점을 준다면.
좀 본다면 A0 이상. 예.
아우.
내가 엄마랑 같이 병원에 갔을 때 어떤 의사를 만나고 싶은가를 상상했던 것 같아요.
자기 칭찬.
네, 맞아요. 아직 안 끝났어요.
구독, 좋아요 막 이렇게 한다고.
보통 저희가 학생들 교육할 때는 처음에 어느 정도 그런 개념들을 알고 계신지를 좀 확인하고 이제 그분의 좀 수준에 맞게 그런 단어 사용이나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게 좋다고 좀 얘기를 하고요.
우리는 당연히 아 그러면 bisexual이구나 그러면서 우리가 bisexual이란 단어를 얘기하지만 뜻을 모르는 분들이 오시거든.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네. 이제 오늘은 다행히 부녀지간에 <laughs> 사이가 좋은 부녀가 왔지만 갈등이 한참 있다가 오기도 하고 또 둘 다 괴로워하는 상태에서 오기도 해서 환자는 당연하지만 또 보호자 경우에도 충분히 그렇게 혼란스러우셨을 수 있다. 다른 보호자들도 처음에 오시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더라. 이렇게 얘기하면 결국 이제 보호자도 극복을 또 해야 되니까요.
선생님 하나 더 질문하고 싶은 게 모니카가 자기의 성 정체성, 성적 지향성을 밝히면서 어떻게 보면 공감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저도 bi예요. Pansexual입니다.
이게 의사로서의 어떤 건가요?
어려운 질문이네요.
네.
어려운 질문인데요. 교과서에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사실은 근데 의사 환자 관계도 하나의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의 상황이고 또 사실은 우리끼리는 오늘 처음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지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의사가 자기의 이야기, 자기 가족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주 쉽지는 않고요. 하지만 빗장을 풀고 내 얘기를 좀 하는 경우도 있죠.
그게 이제 나쁜 것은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예.
저는 굉장히 그냥 자유롭게 하는 편이거든요. 울기도 하고 뭐 같이 웃기도 하고 뭐 성소수자 환자분들이 오시면 선생님, 선생님도 혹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럴 때마다 제가 아, 저는 뭐 bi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스트레이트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실망하는 모습.
<laughs>
그 실망하는 모습을 보기가 너무 힘든 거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혹시 그 에피소드 있어요? 어떤 뭐 학생들이 했던 뭐 실수나 아니면 이 학생은 이런 정도까지 하더라 막 이런.
이제 저는 학생들한테 이제 그런 걸 얘기도 하기도 했는데, 성소수자 의료 또는 성소수자 진료가 특수한 면도 있지만 또 많은 부분은 또 똑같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기본은 똑같은 거다.
항상 제일 초반에 이제 거의 초반기에 묻는 질문이 성정체성인데 너무 자연스럽게 물어봐서 환자들이 좀 당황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바로 물어보는구나 <laughs> 이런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학생들은 또 너무 주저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막, 예, 막 물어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조심스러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의 환자인데도 못 물어봐요?
그렇죠.
그걸 연습해야 되는 건데도?
예. <laughs> 근데 그게 잘 입이 떨어지지가 않는 건데,
아, 그걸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너가 뭐 모르는 사람 혹은 친구한테 갑자기 그런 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거는 아주 특수한 환자 의사 관계에서 하는 대화고, 기본적으로 어떤 비밀이 보장되고 서로 어느 신뢰가 있는 걸 전제로 하는 거기 때문에 못할 질문을 하는 게 아니다. 대신 이제 예의를 갖춰서 정중하게 부드럽게, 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환자가 상당히 준비돼서 오는 상황도 있고, 환자가 그런 거에 지금 대답할 준비가 안 돼서 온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좀 미리 고려를 하고 하면 좋죠.
종교가 있으시다고 이 성소수자 진료에 관심을 갖는 게 종교의 영향을 받은 게 있는지?
저는 이제 성당을 다니는 천주교 신자인데요.
딱 봐도 그렇지 않아?
<laughs> 딱 봐도?
뭐, 아, 예.
홀리 홀리. <laughs> 홀리 홀리.